내가 어떤 걸 좋아하는가, 내가 뭘 잘할 수 있는가, 그런 거를 계속 고민하면서 내 전공을 선택해 나가면은 결과적으로는 성공에 더 가까이 갈 수 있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대치동 캐슬입니다. 놀라셨죠? 제 옆에는 손님이 한 분 계시는데요. 이 분은 저와 대학교 동문이자 제가 아는 사람 중에서 가장 성공한 개발자 중 한 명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보니까 좀 어색하죠?
네. 아, 네, 어색하네요. 네.
네, 간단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김동주라고 하고요. 고대원 쌤이랑 같은 학교, 어, 저는 전산과를 아이티 쪽을 하게 돼서 전산과를 졸업을 해서 어, 대기업을 다니다가 친구들이랑 스타트업 창업을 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스타트업 창업을 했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좀 운이 좋게 카카오라는 좀 회사에 인수가 되게 됐고, 어, 아시다시피 카카오가 당시엔 되게 작은 기업인데 정말 큰 대기업이 되면서 어, 저도 따라서 좀 돈을 많이 벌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지금은 돈이 많이 벌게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좀 투자에 관심이 많아져서 투자 회사를 지금 하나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뭐 엄청 성공하신 케이스입니다. 근데 제가 이분을 모셨던 이유는 그 여러분들 코딩 교육에 관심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 코딩 교육을 했을 때 개발자로서 어떤 역량이 있는지, 그리고 코딩 교육이 학생들의 교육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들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모셨거든요. 어, 그러면 어렸을 때부터 그런 코딩이나 이런 건 잘하셨나요?
아, 저희 어머님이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제가 학원 다닐 때가 딱히 없어서 어머님이 컴퓨터 학원에 사실 처음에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네, 사실 뭐 그 어떤 생각을 하신 건 아니고, 근데 전 되게 재밌어가지고 어 진짜 한 삼, 사 년 동안 그 학원 되게 열심히 다녔는데 오 학년 때쯤에 사실 고민을 좀 많이 하긴 했어요.
아무 생각 없이. 네. 음. 음.
왜냐면 학원에서는 초등학생한테는 더 알려줄 게 이제 당시에는 없었기 때문에 하, 네, 제가 약간 좀 잘하기도 했고 그 학원에서 약간 감당하기가 약간 애매해서 부모님은 또 부모님대로 차라리 그냥 국영수를 집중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음. 그만큼 잘했다는 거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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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컴퓨터 학원 그만 다니는 게 낫지 않을까? 약간 그런 얘기를 했었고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사실 저는 컴퓨터는 좀 내려놓고
오 학년 때 그러니까 공부 쪽으로 선택을 하신 거네요. 음, 음,
네, 국영수에 좀 더 집중을 하는 게 제가 좀 더 대학을 가는 것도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기는 했어요. 근데 컴퓨터 공부를 완전 놓은 건 아닌 게 뭐 중학교나 고등학교 때도 대회가 있으면 나가기는 나갔었거든요.
음.
그래서 교내 대회에서는 항상 거의, 거의 일, 이 등을 했었던 것 같고 재능이 되게 많이 있었다고 생각을 한 상태에서 어, 대학을 들어가게 됐죠. 그래서 결국은 제가 원하는 전공으로 선택을 하게 되긴 했어요. 그러니까
그럼 요약하면 어렸을 땐 코딩에 관심이 있어서 이제 쭉쭉 하다가 중간에 공부로 틀었지만 코딩에 대한 관심이 있어서 그런 대회는 계속 나가서 결국 전공까지 선택했다는 말씀이시죠?
네네.
제가 알기로는 에이씨엠이라는 세계 대회에서도 수상을 한 걸로 알고 계신데요. 그런 대회들은 정말 그 전산을 하는 사람들의 거의 올림피아드 같은 대회인 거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보통은 초등학교 때부터 이런 거 대회 준비한 친구들이 나와서 하고, 뭐, 네, 세계에서 진짜 그냥 세계에서 top 아이티에서 제일 잘하는 애들만 모여서 그 대회를 한다고 보시면 되고, 저희 때도 한 오천 팀 중에 팔십 개 대학 정도만 네, 그 세계 대회에 진출할 수 있었어요.
음. 세계에서 정말 유명한 수상을 했어요.
저희는 이제 인도 대회에서 이 위를 해서 이제 세계 대회에 나가게 됐었고,
음. 음. 그러면 제가 들었을 때 저는 개발은 모르지만 거의 개발자로서 커리어의 끝을 달린 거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제 학부모로서 궁금한 건 요즘은 코딩 교육 학원들이 되게 많이 생기고 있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되게 코딩을 많이 시키거든요. 그럼 이제 어머니들의 마음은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일. 공부에 도움이 되는 과외 활동으로서 코딩을 시키는 경우가 있을 거고요. 두 번째는 아예 개발자를 염두에 두고 미래의 전공으로서 코딩 교육을 시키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실제 현업자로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예를 들면 이건 뭐 저의 뭐 개인적인 그 시각이긴 하지만 만약에 국영수나 기본적인 학업을 잘하기 위해서 코딩에 공부를 한다라는 건 저는 좀 맞지 않다고 생각해요.
음,
왜냐하면 코딩 교육은 정말 특히 그 프로그래밍이 깊- 깊이 들어가면 수학의 아주 작은 갈래 중에 하나라서 전혀 그 수능이나 우리가 교과에서는 접하지 못하는 그런 것들을 딥하, 아주 깊이 들어가는데 그 같은 시간이면 저는 국영수를 공부하거나 기초 과목들을 공부하는데 더 집중을 하는 게 학생들에게 더 좋지 않나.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더 그 논리적인 사고를 하기 위해서 코딩 교육을 한다라는 거는 약간은 비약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기초 과목을 공부하면서 논리적인 사고는 충분히 얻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코딩 교육을 진짜 하고 싶다면 그리고 정말 적성에 맞다라면 그래서 내가 정말 세계적으로 정말 최고의 프로그래머가 되고 싶다라고 하면 그런 사람들한테 조기 교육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되게 냉정하게 말해서 진짜 전 세계에서 제일 잘하는 거나 우리나라에서 내가 우리나라에서 백 명 안에 들 수 있을까?
이건
열 명 안에 들 수 있을까? 약간 이런 문제라서요.
이게 약간 프로 엘리트 선수 같은 느낌인 거잖아요.
네, 맞아요. 프로 엘리트 선수라고 볼 수 있, 네,
그렇죠. 그 안에 수상을 해야 의미가 있는 것처럼 코딩을 아예 업으로 해서 어렸을 때 성과를 내려면 그 정도 확률 안에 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어렸을 때 성과를 낸다는 거는 어, 정말 그냥 어떤 한 분야에서 국가대표가 되는 정도의 난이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려운 거. 궁금한 게 요즘은 개발자나 이런 전산 전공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잖아요. 그러면 이제 주변에 개발자 친구들도 많으실 테니까 전산 전공을 갖게 되면 대개는 진로는 어떻게들 가시나요?
음, 총, 총 세 가지 정도인 것 같은데, 어, 첫 번째가 우리가 가장 흔히 말하는 대기업?
음.
대기업에 들어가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네, 네이버, 카카오도 있고, 삼성전자나 엘지전자, 이런 네 가지 회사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 회사들이 막상 다녀보면 장단점은 확실히 명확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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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은 이건 대부분의 큰 회사들의 특징이긴 한데, 대기업을 다녔을 때 좋은 거는 일단 사람들 회사 이름 다 알아요. 그래, 그건 어 그거는 그 너 어디 다니냐면 딱 회사 이름 얘기하면 간지나거든요.
아, 회사 이름 안다. 음,
그 사실 회사에서 내가 진짜 할 수 있는 일은 큰 회사면 큰 회사일수록 제약이 되게 많다 보니까 거기서 어떤 성장이 본인이 원하는 것과는 조금 다른, 나는 되게 크게 성장하고 싶은데 사실은 약간은 회사에서는 아주 제한된 일만 시키기 때문에 성장이 작을 수도 있고요.
음. 할 수 있는 게, 음, 음, 그럴 수도 있죠.
물론 이거는 좀 팀마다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두 번째는 학위를 더 가는 게 있는데요. 그러니까 석사 갔다가 박사를 보통 가고, 박사 이후에는 이제 연구소나 정부 출연 연구소나 아니면은 어, 대기업들도 연구소가 있어요.
아, 석사로. 음,
뭐 삼성전자나 엘지전자나 현대 자동차 같은 경우도 연구소가 있기 때문에 그런 대기업 부설 연구소나 아니면 이제 학계로 완전 교수님으로 가는 경우가 있는데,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박사까지 무조건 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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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커리어를 추구하신다.
음, 음,
왜냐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연구소에 가면 열의 아홉은 박사예요.
음,
일단은 무조건 박사까지 해야 되고요. 근데 이제 박사까지 한다는 거에 제가 보는 리스크는 뭐냐면, 그 학업 자체가 자신에게 잘 맞으면 되게 좋은 거긴 한데 박사까지 하는 거의 리스크는 돌아가기가 되게 애매해져요.
음,
내가 중간에 이거를 포기하는 비용이 너무 커서.
음. 그러면 이 커리어가 길기 때문에 하려면 끝까지 다 공부를 하겠다는 마음으로 해야 되는 거겠네요.
그렇습니다. 저도 사실 석사까지는 했었지만 석사를 하면서 제가 연구와는 좀 어울리지 않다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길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럼 세 번째는 어떤 질문인가요?
창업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완전 high risk high return이에요. 만약에 회사가 망하게 되면 사실 커리어에서 남는 게 없거든요. 이 회사는 아무도 모르고, 뭐 반대로 회사가 잘 됐을 때는 월급으로서 벌 수 없는 자산을 가 있고, 저도 어쨌든 제 회사를 팔면서 제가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음, 그럴 수 있죠. 음. 사업소득으로 얻는 게 어쨌든 전문직이나 일반 근로자에 비해 훨씬 더 높을 수 있는.
훨씬 더 높다라는 거죠. 모든 사람이 스타트업이랑 어울린다고 생각하진 않고 결국은 그 모든 직종이 그 사람이랑 맞는 게 있고 안 맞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제가 생각할 때 실은 제가 알고 있는 제 또래 중에서 가장 자산을 많이 형성한 친구기도 하거든요. 그럼 이제 결과적으로 성공을 하신 거잖아요. 김동주님은 자신이 성공하는 가장 큰 비결은 뭐였다고 생각하시나요?
제 생각에는 저의 전공 선택이 가장 컸다고 생각을 하는데, 왜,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어, 이천이 년도에 사실 가장 인기가 없었던 전공 중에 하나가 전산과거든요.
음,
제가 공, 네, 공이학번 기준으로는 이천이 년도를 비롯해서 한 이천십 년도까지는 아이티가 정말 인기가 없었어요.
이천이 년도에 입학하셨죠? 음,
학부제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전산과 학생이 이제 약간 늘어나기도 하고 줄어들기도 하는데, 저희 때까지만 해도 삼십 명, 삼십 명, 뭐 사십 명 이런 이 정도였는데, 제가 알기로 지금 어, 카이스트의 그 전산과 학생이 약 열 배 늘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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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였죠. 카이스트.
그러니까 이게 어떤 얘기냐면 가, 저랑 같은 전공을 한 사람이 냉정하게 보면 제 경쟁자거든요.
음.
근데 제가 이천십일 년에 창업을 했을 때 저희 또래에서 저희 같은 커리어를 가진 사람들이 창업한 케이스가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벤처 캐피탈에도 되게 주목을 받아서 저희가 소프트뱅크에도 투자를 받았었고, 그 다음에 카카오가 저희에게 관심을 갖고 결국은 저희 회사를 인수하려고 한 이유 중에 하나도 어, 그게 아니었을까?
음. 음. 음.
저희, 왜냐면 카카오 입장에서도 새로운 개발자들 수혈이 필요한데 이런 좋은 커리어를 갖고 있었던 개발자를 구하기가 당시에는 훨씬 더 어려웠을 거예요. 왜냐면 이 전공을 한 사람 자체가 별로 없었거든요.
적었으니까. 이게 되게 재밌는 게 그때 당시에는 내가 되게 그 비인기 전공이라고 생각해서 해- 선택했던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인기 전공이 되면서 되게 수혜를 받기도 하고, 반대로 팔십 년대에 물리학과가 제일 점수가 높았지만 지금은 다른 전공이 더 높듯이 이렇게 시대가 많이 변화하면서 그런 일들이 발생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왜 성공했을까를 정말 스스로 고민을 많이 했고, 그, 그 어떤 선택이, 그 하나의 선택이 뭐였을까를 생각해 보니까 저한테는 전공 선택이었던 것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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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죠. 정확히 말하면 다른 사람들이 관심이 갖지 않았던 전공의 선택이죠.
관심이 가, 맞, 맞습니다. 네. 근데 물론 이제 이거를 제가 의도하거나 그런 건 아니고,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흥미가 있었으니까 선택을 한 거였는데, 다만 다른 사람들 얘기를 듣지는 않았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네, 왜냐하면 사람들은 더 인기 전공을 가는 거를 더 원했, 원했긴 했거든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다른 인기 전공을 해보는 게 어떻겠니라고 했지만, 저는 사실은 제가 전산이나 컴퓨터 쪽에 너무 관심이 많아서 어, 약간은 네, 제가 그냥 하고 싶어서 선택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했던 경우죠. 제가 실은 이 분을 모셔왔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거든요. 우리가 결과적으로 지금 봤을 때 성공한 사람이에요. 그럼 과거에도 쭉 잘 된 커리어만 갖고 있을 거라 생각을 했지만 실은 지금 되게 잘 된 사람의 과거에는 다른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았던 선택을 한 경우들이 조금 많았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리스크를 감수하고 자기의 전공을 따라가는 사람들의 성공 이야기를 담는 게 교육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분을 모신 거거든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전산이란 전공을 선택해서 개발자로서의 커리어를 끝까지 타시고 회사를 만들어서 창업까지 하신 거잖아요. 되게 잘 된 경우인데, 그럼 그런 꿈나무들이나 혹은 학부모님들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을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어, 제가 어, 지나면서 느꼈던 거는 결국에 이 전공이 잘 될지 이 분야가 잘 될지를 아는 거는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렇게 접근하기보다는 내가 어떤 걸 좋아하는가, 내가 뭘 잘할 수 있는가, 그런 거를 계속 고민하면서 내 전공을 선택해 나가면은 결과적으로는 성공에 더 가까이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좀 많이 했습니다.
음.
왜냐하면 과거에는 전산이 이렇게 뜰지 몰랐으니까요.
예, 또 몰랐었고 또 그냥 남들이 잘 될 것 같아서 남들이 좋다고 하니까 그냥 무작정 따라가는 사람들이 과연 앞으로 잘 될 수 있을지는 어려울 수도 있지 않을까.
있을 거라. 음, 음, 음,
그거보다는 차라리 정말 내가 잘할 수 있고 좋아하는 걸 찾아서 거기에 집중하는 것이 좀 더 진로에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되게 많이 했습니다.
음. 어, 이렇게 자신의 전공을 따라서 꿋꿋이 걸었고 끝내 성공까지 거둔 분을 모셨는데요. 앞으로도 이렇게 자녀들의 교육에 관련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분들을 모셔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이야기를 나누니까 재밌긴 재밌네요.
아, 네, 저도 재밌, 재밌네요. 아, 약간 어, 어색하고 저도 유튜브를 하지만 아, 이게 혼자서만 하다가 아, 또 둘이서 해보니까 네, 유튜브를 하지만
<laughs> 좀 어색하긴. 아, 네. 투자왕 김단테라고 본인도 이제 그 투자가로서의 유튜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 인사하고 끝낼까요?
네, 네, 네.
오늘도 교육을 고민하는 학부모님을 응원합니다. 저희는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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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히 가세요.